이번에는 폼나는 브런치 메뉴를 준비해봤는데요. 라따뚜이는 십팔 세기경 니스에서 비롯해 프로방스 지역의 대표 요리로 주로 가정에서 어, 아침 식사로 많이 이용하기도 하고, 대부분은 라따뚜이는 여름철 메뉴로 채소가 풍성할 때 채소 소비를 빨리 하기 위해서 만드는 요리이고요. 또 모양이 너무 이뻐서 저녁에 손님 초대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임 셰프님은 프랑스에서 라따뚜이 드셔보셨어요?
프랑스요? 제가 아직 프랑스를 안 가봐서 한국에서는 먹어본 기억이 있습니다. 곧.
오늘 프랑스를 느끼게 해드릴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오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았어. 지금부터 프랑스 가정식 라따뚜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go! Follow me! Follow me! <laughs> Follow.
재료 손질을 한번 해볼까요? 우선 피망을 이렇게 양쪽으로 잘라내서 씨를 발라내고요. 이 안에 심지 있는 거를 좀 제거해 주세요.
맛있는 걸 해주고 싶은
노란색 파프리카도 같은 방법으로 씨를 발라내고,
나 연습하고 있어요. 나 그댈 위해
모든 야채들은 소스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잘게 잘게 다져주시면 돼요. 찹 썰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칼질을 하루도 빠짐없이 하면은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균 셰프가 너무 이쁘게 잘게 다져준 이 야채들로 이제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그런데 가정에서는 이렇게 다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도구를 사용하셔도 돼요. 요즘 도구들 너무 잘 나왔는데 이렇게 다지기 도구 충분히 이용하셔도 되고, 그러면 저희가 또 칼질을 해야 하는데 이 호박과 가지, 토마토를 저는 오늘 도구의 힘 없이 영균 셰프를 <laughs> 통해서 이쁘게 슬라이스 해 보겠습니다.
음. 노, 노동의 힘을 빌려서.
동글. 너무 얇으면 야채가 익을 때 흐물거려서 모양이 안 이쁘고요. 너무 두꺼우면 익는데 오래 걸리고 식감이 좀 딱딱할 수 있으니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가지는 더 빠르게 익는 채소라서 조금 더 두꺼워도 돼요.
네.
음.
두께가 호박과 비슷하게. 이제 라따뚜이의 모든 재료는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 마늘을 먼저 썰어 놓겠습니다. 마늘은 눌러서 이 정도? 마늘이 크면 한 세 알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팬의 불을 약하게, 아주 약하게 올리브 오일을 한 바퀴 정도 두르시고 약간 열이 올라온다 싶을 때 그때 마늘을 넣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마늘 기름을 내는 용도는 아니고 약간의 토마토 소스와 야채, 마늘 향을 입히는 정도? 정도만.
김 셰프님은 집에서 어떤 요리를 주로 만들어서 드세요?
저는 주로 자연 그대로 식재료를 최대한 살려서 먹는 요리? 그런 요리 굉장히 좋아합니다.
임 셰프님은요?
저는 집에선 라면 자주 먹습니다.
<laughs> 채소를 넣습니다.
굉장히 푸짐하겠는데요.
어, 그러니까. 볶는다는 느낌보다는 이 야채의 풋내가 없어지고 숨이 죽고 어, 그 다음에 토마토 소스를 넣어서 은근한 불에 졸이듯이 해서 한 삼십 분? 슬로우 푸드입니다. 여기에 소금, 후추를 합니다. 이 정도 이렇게 볶아지게 두고 나머지 야채 손질을 해야 하는데 호박과 가지에 올리브 오일을 뿌리고, 제가 올리브 오일을 좀 굉장히 좋아해요. 여기에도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해둡니다. 네, 여기 사이사이 잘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두부는 물기를 꽉 짜서 포슬포슬하게 만들어 놓고 고기 대신 제가 좋아해서 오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살짝 소금과 후추 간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이들이나 남편분 또 손님 초대를 할 때는 고기를 넣는 게 좋겠죠? 이렇게 살짝 이제 야채가 익어가는 냄새가 나요. 이 냄새가 조금 더 볶아지는 냄새가 날 때까지 살짝 더 익혀주시면 돼요. 이걸 충분히, 충분히 익히지 않으면 야채에 풋내가 나기 때문에 충분히 익혀주세요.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오레가노를 뿌리고 토마토 소스를 지금 부을 겁니다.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 지금부터 이 토마토 소스에서 나오는 물과 야채에서 나온 물이 자작하게 다 수분이 증발할 때까지 얘를 졸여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두부를 넣을 겁니다. 두부 대신 고기 넣으셔도 되고요. 뭐 해산물을 잘게 다져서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토마토 소스와 두부가 잘 버무려지게 그리고 토마토 소스가 자작하게 줄어들 때까지 약한 불에서 천천히 팬을 흔들어 가면서 타지 않게 익혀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이제 라따뚜이를 접시에 담아서 모양을 내볼까요? 올리브 오일을 살짝 발라주십니다. 소스를 위에 올려주세요.
네. 평평하게 이렇게. 네.
네, 됐죠? 그러면 호박부터 테두리로 이렇게 호박, 토마토 이렇게 이쁘게 가지 이후에 소금, 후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건 트러플 오일이에요. 트러플 오일을 살짝 뿌려주고 이대로 오븐에 들어가서 백팔십 도로 삼십 분간 구우면 끝납니다. 예열을 미리 해두었기 때문에 조심해서 넣어줍니다. 이제 닫고 완성이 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조, 구, 조태구알, go go, follow me, <laughs> follow.
대, 알! 조심해서 뜨거우니까 잘 꺼내줍니다. 우선 이렇게 판째로 완성이 된 라따뚜이에 바질을 하나 이렇게 가운데 꽂아주시고 또 잘게 조금 뜯어서 뿌려주시고 음, 치즈를 살짝 이렇게 해서 라따뚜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겠지? 한번 먹어볼래?
네.
내가 줄게.
네. 한번 덜어주시면.
어. 이거는 소스하고 같이 야채랑 토마토까지 한 번에 이렇게 올려서.
네. 한 입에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고기가 안 들어간 게 맞나요?
그쵸. 토, 이 두부가 들어간 식감이 고기 못지않게 좋죠?
오, 네. 너무 맛있네요.
음.
음, 어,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네, 정말 프로방스에 앉아있는 듯한 기분?
음. 네, 저 아까 프랑스에 못 갔다 했는데 오늘 다녀왔습니다. 네.
<laughs> 하나하나 식감이 살아있어가지고 씹는 재미가 있어요.
네.
음, 거기다 두부가 토마토의 약간 새콤한 맛을 보완해줘서 되게 약간 부드럽고 담백해지고.
맞아요. 집에 가서 꼭 해봐야겠어요, 진짜.
캔디 젤리 러브, 그대 마음 한 스푼을 담아놓고서 하얀 약속 한 움큼을 담아 삼키면 오늘 하루도 웃을 수 있어. 기분 좋은 얘기들만 말할 수 있어. 너무너무 힘들면 많이 많이 슬프면 그대 맘 몇 스푼 더 넣으면 또 견딜 수 있어. 너무너무 외로워 보고 싶은 날이면 그대 사랑 한 방울 떨어뜨리면 행복이 번져. You're the best ever come in my life. You're the best of my life. You 내 생애 제일 좋은 시간 속에 내가 최고로 기억할 사람.
한번 집에서도 냉장고 안에 있는 야채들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들다가 궁금한 거나 또 모르시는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달아드릴게요.
꼭 만들어 보세요. 집에서 프랑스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조, 구, 조태구알 잊지 마세요.
대, 알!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안녕!